우리 아직 크리스마스는 아직 멀었지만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하고 대구에서 좀 미리 크리스마스 느낌을 내고자 저희가 좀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어떤 이벤트일까요?
다들 공 많이 던지셨어요?
진짜 여기까지 날아왔어요.
아니 근데 우리 성훈이 방글이었잖아요. 기억나요? 방글이 별명?
그렇죠, 방글이었죠.
이제 방울이 딸랑이로 바꿔라 이거. 방울이.
이렇게 하나씩 줄게.
어.
떨어지는 거야? 떼지기도 해줘.
아, 떼주는 거예요?
아, 진짜? 하나 줘.
여기
어디가 떨어져? 여기. 여기 떼.
또 다 뗄 거야? 와, 참.
야, 이쪽도 내가 하나 줄게. 야, 이게 갈지 모르겠다.
자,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는 말이죠. 구역 한번 알아볼게요. 1구역이 어디였지? 1구역?
이거 저긴가? 저기?
1구역 어디?
저기였나요?
1구역이 어디예요?
여기.
누구요?
여기 1구역. 자, 여기 1구역이고 2구역.
2구역 손드세요.
너 다 들어? 어디가 2구역이야?
2구역 어디예요?
이렇게
여기?
여기가 2구역.
2구요.
여기 2구역.
자, 3구역.
3,
여기가 4구역.
4.
오케이, 알겠어요. 자, 각자 구역마다 공을 저희가 다 담아봤는데 어느 구역이 가장 공을 많이 담아온 그 구역 한에서 저희의 애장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냉정하게 배틀입니다. 자, 먼저
여기가 2구역이라고요?
3 3
아, 여기가 2구역? 아, 1? 아, 왜 다들 틀린 거야? 3구역 맞지 않아요, 거기? 너가 틀렸어요.
여기 어디야?
1.
자, 1 정리할게요. 1, 2,
여기가 1.
먼저 관객분들 좀 앉아주세요, 자리에.
2,
자리에 먼저 앉아주세요, 자리에.
자, 자리 앉아주시고.
여러분, 일단
그 콘서트 표에 나온 거는 아니에요. 여기 이게 여기서 정해준 거.
지금 이 이벤트 관련된 거.
예, 예. 자, 잠깐만 자리에 앉아볼까요, 우리? 잠깐만 자리에 앉아. 아유, 와, 기똥차게 말씀 참. 아유, 감사합니다.
독일은 안 하는데요.
기똥차네요, 예.
자리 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안전 때문에, 안전 때문에.
네, 안전 때문에.
자리 앉아주세요.
자,
자, 정리 좀 해주세요. 자, 1은 여기가 좀 맞는 것 같고.
여기 1.
아닌가? 1 맞아요. 1 맞아. 1.
2는 어디예요?
2 여기, 2.
2 여기 맞아요?
2,
2. 자, 3,
3. 여기가 4.
여기가 4.
4.
자, 정했어요. 자, 이제 땡땡땡.
아, 왜 다 아니라고 하는 거야?
끝. 땡땡.
아니, 여기가 지금 1, 손가락 봐요. 여기가 1구역인가 봐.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기가, 아, 이렇게 전체가 1구역이에요?
뭐야?
그거 아닌데?
자, 여기 두 구역 싸워갖고 합의 보세요, 빨리.
아니, 수적으로 맞짱 뜨고 계시는데, 지금.
어? 어쨌든 여기가 1 맞죠? 여기가 1. 그래, 여기 우리 제작진 여기 스태프들이 해준 1, 2.
자, 1. 그러면 2. 아, 자, 네? 저기, 아, 예, 저기 바로 있네.
저기 봐봐. 저기 무대 있잖아요.
여러분들 저기 화면 보세요. 저희가 저거래요, 저거. 자, 그럼 여기가 1.
아니잖아.
맞지, 맞지. 어? 아, 가만있어. 여기까지가 1인가? 아, 여기까지가 1인가 봐. 어? 그럼 1 맞지, 여기가? 아, 그러면 1, 이렇게 1이네. 이렇게 묶어서.
아, 이렇게 다 1이래요.
야, 안 써도 돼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머리야, 너무 아프다, 야, 이거. 이거 가져가, 이거.
1. 여기 1, 2, 저 뒤에 3, 저기 4.
아, 정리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몰라.
오케이, 오케이.
아, 저희만 몰랐네요. 자, 그럼 1번 구역부터 얼마나 공을 수거해 왔는지 담아볼게요. 자, 부으세요. 에게!
세 개? 이거밖에 안 돼?
여기 또 있어? 자, 이렇게 해서 다 채웠어요? 더 없어? 자, 1구역은 1구역답게 1 채워왔어요.
1구역은 1 조금 넘는 거 아니야? 거의 근사 2, 2까지 간 거 같은데?
이해해요.
2, 2.
에이, 2가 아니지. 이게 어떻게 2야?
2 맞아.
이거 두 개.
아니.
아니야, 2 아니야, 2.
넘을 뻔했어.
2.